실명 내 이름 거론하지 마라.
아, 이러면 약간 수위 조절되는 거 아니야?
예, 문신 보이나요?
영상 찍으면.
저는 센 남자입니다.
<laughs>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한테 와가지고 내 교회가 아니거나 이제 친구나 좀 이제 어 그런 사람들이 와서 나에게 혼전 승, 성, 성관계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 너 알아서 해라고 할 것 같아.
이 뭔 개소리야! 왜?
음,
왜냐면은 그 친구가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거든.
음.
이미 아니까.
어, 그
아,
음,
친구는 알아, 알아. 그렇기 때문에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너 알아서 해라는 말에는 굉장히 너가 생각할 시간을 주는 거야. 그냥 그게 대해서. 그래서 너가 생각해보고 너가 판단해서 행동하는 게 답이지 내가 하지 말라고 한 건 한계가 있다는 거지.
어,
그냥.
음,
어. 그래서 청년들한테 많이, 많이들 그렇게 많이 해요. 술, 담배도 마찬가지고 혼전 성관계도 마찬가지고 너희들 알아서 하라고 알아서 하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음,
음,
근데 거기에 대해서 책임져야 된다고. 책임져야 된다.
음,
음,
뭐 혼전 성관계를 해서 결혼을 해라 이런 말이 아니라 네가 한 행동, 행동에 대한 책임은 너가 져야 된다라는 걸 좀 알려주는 편.
음.
아, 저한테 저는 이제 혼전 성관계를 반대하죠.
네.
음.
왜냐하면 그거는 중독이 되기 때문에.
아, 맞아.
네, 맞아.
어, 중독이 되기 때문에.
중독, 아, 명언이어도 명언.
그래서 그거는 내 힘으로 끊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음.
음,
그리고 스킨십에 빠꾸가 없어. <laughs> 그래서 예,
이미, 이미,
진도가 나가면
음,
예.
하게 되면 어. 더, 더 깊어지지.
스킨십에 빠, 빠꾸가 없어서 이, 일을 하면 일을 해야 되고 일을 하면 삼을 해야 되는데
음,
야,
혼- 성관계도 마찬가지야. 무조건 내, 우리가 오늘 했어. 내일 우리가 아 우리 이러면 안 돼 하고 내일 참자 이게 절대로 안 돼.
음.
어,
오늘 하면 내일은 다른 자세로 하게 돼.
네, 그러면, 아니, 그러면, 그러면, 이미 중독된 사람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예, 탐구하게 돼. 이미 중독된 사람들에게는 좀 힘냈으면 좋겠고 어, 죄를 짓지 않게 최대한 빨리 결혼하는 게 에, 그게 이제 가장 성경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죠.
아, 결혼하는 게, 아, 와, 거의 명언이었다.
컷.
그, 그 결혼 전에 동거해서 그 뭐 사람을 뭐 파악한다 이거는 일단은 동의하지 못하는 부분이고 어, 결혼하면은 어차피 양보해야 될 게 너무 많잖아.
음,
서로 안 맞는 것도 너무 많고 그리고 새로운 모습도 십 년이 지나도 새로운 모습이 보일 텐데 거기에 대해서 뭐, 뭐 어떻게 알겠어? 어떻게 알겠어? 이거 모르는 일이거든. 그러니까 그거는
속궁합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크리스천들에게.
그런 건 맞지 않아요?
저는 그러니까 속궁합이라는 단어가 좀 이제 원색적이어서 그렇지 성관계의 만족도라고 해석을 한다면은 중요하다고 보죠.
왜냐면 음, 그니까 음, 음,
근데 사실 성관계의 만족은 노력하는 거야, 노력.
음. 어.
상호간에.
예.
왜냐면 이 동거하는 사람들의
노력 없이는 안 돼.
음,
어.
생각보다 많은 퍼센트가 속궁합 때문에 동거하는 사람도 많아.
그러니까 노력, 노력이에요, 노력. 그러니까 배려고 사실 이것도 다 배려고 노력인 거지 서로. 그러니까 나 내 욕구만을 해결하고자 하면은 아, 그냥 혼자 하는 게 낫지.
음, 음.
<laughs> 근데 굳이 굳이 그렇게 하려면은 배려 배려해주고 이 친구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음, 음.
그게 사랑인 거지, 사랑.